스탠딩, 서서 해야 될 과정들이 거의 다 끝났어요. 그래서 지금부터는 이제 앉아서 다리를 벌리고 스트레칭 위주로 가는 순서를 가지도록 합시다. 네, 이제 점프가 끝나자마자 바로 바닥에 앉아주시고 그대로 자기가 벌릴 수 있을 만큼의 다리를 벌려주세요. 이렇게. 네, 뭐 이렇게 돼도 되고 뭐 이만큼 돼도 되니까 최대한 벌릴 수 있을 만큼 벌려주시고, 그 다음에 무릎을 그러니까 이렇게 있지 말고 무릎을 펴주도록 합시다. 무릎을 펴주도록. 근데 이렇게 무릎을 펴는 게 너무 힘들어요 하는 사람들은, 그러니까 이렇게 하고 허리를 펴서 이렇게 하기가 너무 힘드니까 조금 편한 자세까지 가세요. 이렇게. 아시겠죠? 그러니까 이만큼을 벌려서 이렇게 뜨고 이렇게 있지 말고 약간은 편하게 이만큼 조금 앞쪽으로 가서 허리를 펼 수 있는 다리 각도 위치까지 해서 벌려주시고, 네. 이 상태에서 왼손을 멀리 밀어주세요. 멀리 밀고 하늘로 들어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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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옆으로 가는데, 중요한 건 옆구리가 허벅지에 닿게. 이 상태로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고 그대로 일어나고, 이번에는 오른손을 밀고 하늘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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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옆구리가 닿게. 그러면 여기가 쭉 당기겠죠. 네, 광배근과 등 쪽, 허리 쪽이 스트레칭이 되게. 1, 2, 3, 4, 5, 6, 7, 8. 천천히 일어나고, 그 다음 이번에는 트위스트를 해봅시다. 척추를 트위스트를 한다는 뜻이에요. 왼손으로 오른쪽 발목을 잡아주세요. 발목 잡을 때 이렇게 잡는 게 아니라 반드시 틀어서 이렇게 잡고, 그리고 오른손은 여기에 짚어도 되고요. 뭐 편하게 무릎을 짚어도 되고 해서 자기 왼쪽 귀, 지금 오른쪽 다리죠. 오른쪽 다리 기준으로 했을 때 왼쪽 귀를 오른쪽 무릎에 붙인다고 생각하고 최대한 뒤를 보고 이렇게 스트레칭 해주세요. 해서 바운스 하지 말고 그냥 내려갈 수 있을 만큼 1, 2 이렇게 내려가고, 조금 유연하신 분들은 이렇게 해서 귀를 붙여주세요. 해서 1, 2, 3, 4, 5, 6, 7, 8, 2, 2, 3, 4, 5, 6, 7, 8 일어나고, 자, 이렇게 했을 때 효과는 어디냐면 여기 햄스트링, 이 오른쪽 다리 뒤쪽에 무릎과 허벅지 뒤쪽 햄스트링 스트레칭과 됨과 동시에 척추가 트위스트가 되겠죠. 트위스트가 되면서 목 경추까지 다 여기 뒤에 목 뒤쪽 인대와 관절 사이사이가 모두 스트레칭이 될 수 있게. 자, 이번엔 반대쪽으로 갑니다. 바닥을 짚고 발목을 잡고 이번에는 왼쪽 다리 오른쪽 귀를 붙여주세요. 1, 2, 3, 4, 5, 6, 7, 8, 2, 2, 3, 4, 5, 6, 7, 8. 네, 여기도 역시 햄스트링 스트레칭과 동시에 척추 트위스트가 되겠죠. 트위스트를 느끼셔야 돼요. 그냥 억지로 이렇게 되지 말고 일부러 이렇게 틀려고 해야 돼요. 틀려고. 틀어서 뒤를 보면서 귀를 붙이듯이 해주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자, 그 다음 뭐냐면 왼쪽 무릎을 들어서 이렇게 놔주세요. 이렇게 놓으면 오른쪽 다리는 펴지고 그리고 왼쪽 다리가 저쪽을 보고 이렇게 꺾이게. 근데 이 자세를 할 때 주의점, 잘 안 보이니까 거울 모드로 생각을 하고 봐주세요. 그러니까 거울 모드란 말은 지금 이쪽 다리가 여러분 오른쪽 다리겠죠? 이쪽 다리는 왼쪽 무릎이 이렇게 꺾이게. 자, 이때 주의점은 이렇게 들어오면 안 돼요. 이렇게 들어오지 말고 자기 최대한 할 수 있을 만큼 최대한 다리를 많이 벌려주세요. 많이 벌리는데, 많이 벌리는 건 좋은데 이쪽 지금 왼쪽 엉덩이가 이렇게 들리면 안 돼요. 들리지 않게 그러니까 가장 좋은 포지션은 직각을 해서, 물론 저도 지금 여기 엉덩이가 뜨거든요. 여기 엉덩이가 뜨지만 최대한 누르려고 해야 돼요. 누르려고. 이렇게 하면 고관절 스트레칭도 되고 동시에 오른쪽 다리 햄스트링과 장딴지, 발등 인대까지 모두 스트레칭을 한꺼번에 해줄 수 있는 자세가 됩니다. 자, 이 자세에서 그대로 자, 오른쪽 다리죠. 여기서 바운스를 해볼게요. 앞으로 바운스를 하는데 유의점, 무릎이 뜨지 않게 허벅지에 힘을 주든 아니면 손으로 누르든 이 상태에서 또 한 가지는 뭐냐면 내려갈 때 이렇게 해서 내 오른쪽 가슴이 닿으면 안 돼요. 내 명치가 무릎에 닿게.
이렇게 bounce를 해주세요. 쉽게 얘기해서 이렇게 가지 마시고 이렇게 가주세요. 이렇게 해야 효과가 극대화가 되겠죠. 자, 이 상태에서 bounce를 해봅시다. 1, 2, 3, 4, 5, 6, 7, 8, 2, 2, 3, 4, 5, 6, 7, 8. 자, 2-8 카운트를 bounce 해주고 그 다음에는 뭐냐면 앞에 깍지를 손으로 잡고 2-8 카운트 버텨주세요. Hold. 1, 2, 3, 4, 5. 너무 아프겠지만 버텨야 돼요. 2, 2, 3, 4, 5, 6, 7, 8. 네, 아프죠? 그래도 버텨야 됩니다. 자, 2-8 카운트 이제 front stretch가 끝냈으면 이제 back으로 이쪽 오른쪽 다리를 세워주세요. 세우고 이 자세가 되게 뒤에서 봤으면 지금 제가 이렇게 됐으면 이렇게가 되겠죠. 이렇게. 이게 정식으로 지금 이게 오른쪽 다리가 되는 거고, 자, 왼손은 바닥 짚고, 바닥 짚고, 오른손은 허벅지, 오른손은 무릎을 대고 bounce를 해줍니다. 자, 다시 거울 모드. 이게 오른쪽 다리예요. 손을 바닥에 짚고, 자, 이렇게 bounce 해줄 때 어디가 아파야 되냐면 허벅지와 골반이 만나는 지점, 여기 팬티가 지나가는 지점, 여기에 있는 인대가 아프게끔 짚고 이렇게 상체를 세워서, 최대한 세워서 bounce. 그리고 지금 이 뒤쪽 다리 무릎이 펴지게 이렇게 내려놓지 말고 펴서, 무릎을 바닥에 내려놓지 말고 bounce. 1, 2, 3, 4, 5, 6, 7, 8, 2, 2, 3, 4, 5, 6, 7, 8 하고 그 다음에 다시 무릎을 내려놓고요. 이번에는 햄스트링 stretch를 한 번 더 할 거예요. 햄스트링 stretch를 한 번 더 하는데, 아까 전에는 발을 앞으로 펴놓고 오른쪽 다리를 펴고 앉아 있는 상태에서 bounce를 했죠. 이번에는 서서 서서 오른쪽 다리를 앞으로 내민 상태로 상체를 앞으로 숙여서 상체의 체중을 이용해서 이렇게 하면 아까 전에 앉아서 했을 때보다 체중 때문에 스트레칭의 강도가 더 강해질 거예요. 이때 주의점, 무릎을 굽어지지 말고 무릎을 펴고, 이쪽 무릎은 뒤쪽 무릎, 그러니까 여러분 거울 모드로 생각했을 때 이 왼쪽 다리 무릎은 굽어져도 돼요. 상관없어요. 굽어져서 발을 11자 형태로 만들어서 이마를 정강이에 bounce해서 붙인다고 생각하세요. 이거 카운트, 2A 카운트, bounce, 2A 카운트, hold 해봅시다. 1, 2, 3, 4, 5, 6, 7, 8, 2, 2, 3, 4, 5, 6, 7, 8. Bounce가 끝났으면 이번에는 자기 최대한 내려갈 수 있을 만큼 이마를 대는 게 가장 좋겠죠. 해서 움직이지 말고 hold, 2A 카운트 1, 2, 3, 4, 5, 6. 아, 피 쏠린다. 2, 2, 3, 4, 5, 6, 7, 8. 자, 네. 아, 고통스럽죠. 그래도 no pain, no gain입니다. 계속해서 해봅시다. 이번에 거울 모드 계속, 이번엔 왼쪽 다리 스트레치 해볼게요. 오른쪽 다리를 이렇게 왼쪽 다리와 직각으로 접어놓고 앞으로 bounce. Bounce 할 때는 어떻게 하라고? 오른쪽 다리에 오른쪽 가슴이 딸려가지 말고 자신의 명치가 무릎 쪽으로 갈 수 있게, 명치가 정확하게 무릎 쪽을 향할 수 있게 이렇게 해서 bounce를 합시다. 자, 조금, 아, 선생님 나는 스트레칭이 조금 잘 되는 편인 것 같아요. 그러면 이 상태에서 다리만 신경을 쓸 게 아니고 발끝, 지금 발끝 보이죠? 발끝을 이렇게 앞으로 쭉 포인트라고 하죠. 포인트를 시켜주고 bounce를 해주세요. 물론 무릎도 펴야겠죠. 자, bounce 해봅시다. 2A 카운트 bounce, 2A 카운트 hold. 시작. 1, 2, 3, 4, 5, 6, 7, 8, 2, 2, 3, 4, 5, 6, 7, 8. 자, hold. 앞에 깍지를 끼고 1, 2, 3, 4, 5, 6, 7, 8, 2, 2, 3, 4, 5, 6, 7, 8. 자, 그 다음에 무릎을 세우고 오른쪽 다리를 뒤로, 그리고 왼쪽 무릎에 손을 올리고 오른손은 바닥에, 상체 세우고 그대로 오른쪽 무릎 펴고 바닥으로 bounce. 어디가? 여기가 아프게 bounce. 1, 2, 3, 4, 5, 6, 7, 8, 2, 2, 3, 4, 5, 6, 7, 8. 그 다음에 무릎을 당겨와서 체중을 이용해서 앞으로 스트레칭 하는데 지금 뒤에 발은 무릎을 살짝 굽히고, 자, 이거 할 때 무릎이 열리지 않도록, 열리지 말고 양발 동시에 다 앞쪽을 보게, 11자로 되게, 11자로 되게 만들어 놓고 바닥에 손을 동시에 댑니다. 네, 손이 안 닿는다 싶으면 이쪽에 무릎에 손 대고, 그 다음에 이쪽 정강이에 손을 대고, 이렇게 해서 bounce를 하세요. 자, 2 count bounce, 2 count hold. 1, 2, 3, 4, 5, 6, 7, 8, 2, 2, 3, 4, 5, 6, 7, 8. 이번에 손바닥이 둘 다 바닥에 닿도록. 아, 나 도저히 안 될 것 같아요 하는 사람은 양손으로 이 왼쪽 발목을 잡아야지 라는 목표로 잡으세요. 근데 조금 스트레칭이 잘 되는 것 같아요. 그러면 양손 다 바닥에 대도록. 물론 가장 중요하게 지켜야 될 사항은 이 왼쪽 무릎을 피는 거예요. 무릎을 안 피면 손을 바닥에 닿든 뭐 어디 아무 소용이 없어요. 그 어떤 자세가 되더라도 무조건 이 왼쪽 무릎은 펴 있어야 돼요. 아시겠죠? 자, hold 해봅시다. 자, 고통 속으로 들어가 봅시다. 시작. 1, 2, 3, 4, 5, 6, 7, 8, 2, 2, 3, 4, 5, 6, 7, 8. 네, 일어나시고 다시 한번 Back 스트레칭, bounce 1, 2, 3, 4, 5, 6, 7, 8, 2, 2, 3, 4, 5, 6, 7, 8 하고, 우리 계속 front stretch하고 hold. Front stretch 할 때 우리 계속 front stretch 할 때 bounce to 8 카운트, 그 다음에 hold to 8 카운트 했잖아요. 그리고 back 스트레칭 할 때는 bounce만 했죠. Back 스트레칭 bounce만 한 번 하는 게 1단계고, 그 다음에 저는 조금 버틸 수 있을 것 같아요 하면 무릎을 내려놓고 하늘을 보는 스트레칭을 하나 추가해 줍시다. 자, bounce to 8 카운트가 끝났죠. 그러면 바닥에 무릎을 대고, 자, 하늘을 봐야 되는데 목만 꺾는 게 아니고, 몸이 안 꺾이고 목만 꺾는 게 아니라 손을 밀어서 밀어서 상체가 뒤로 가게 해서 하늘을 봐주세요. 이 상태에서 1, 2, 3, 4, 5, 6, 7, 8, 2, 2, 3, 4, 5, 6, 7, 8 이렇게 팔이 펴질 정도로 무릎을 눌러주는 게 좋겠죠. 왜 이게 2단계냐면 지금 바닥에 내려놓는 이 무릎도 상당히 아프고, 그리고 내려놓고 이 중심 잡는 자체가 쉽지가 않아요. 그래서 2단계로 생각을 하시면 되고, 조금씩 연습을 해서 동작을 성공시키도록 합시다. 이렇게 해서 front 스트레칭, bounce, hold 단계가 끝났고요. 이번에는 사이드 스트레칭을 해줍시다. 우리 처음에 앉자마자 벌렸을 때보다 지금 다시 이 자세를 잡게 되면 왠지 모르게 조금 더 앞으로 갈 수 있을 것 같은 느낌이 들 거예요. 혹은 그 느낌이 들도록 조금 더 열을 올려서 front 스트레칭을 해봅시다. 자, 다시 옆으로 벌렸고요. 이번에는 오로지 앞으로 가는 거에 신경을 써서 bounce를 하는데, 이 상태에서 bounce를 하는데 조금씩 앞으로, 앞으로, 앞으로 가도록 bounce를 해주세요. 5, 6, 7, 8. 자, 이 상태로 해서 팔꿈치 다시 거울 모드 이 상태로 가서 자신의 팔꿈치가 바닥에 닿을 수 있게, 스트레칭이 잘 되는 사람과 안 되는 사람을 조금 더 구분을 해서, 자, 이렇게 됐죠. 그러면 일단은 바닥에 손이 아니라 손이 안 닿는 사람들도 있을 거예요. 그러면 손을 바닥으로 하지 말고 차라리 다리 쪽으로 하든지 아니면 열중쉬어를 하든지 해서 앞으로 더 많이 갈 수 있게. 손이 안 닿으면 체중을 뒤쪽으로 해주면 앞으로 내려가기가 더 편할 거예요. 이렇게 해서 양쪽 햄스트링과 골반이 아플 수 있게 스트레칭을 해줍시다. 자, 보통 스트레칭이 너무 안 되는 사람과 스트레칭이 잘 되는 사람, 그 중간 단계에 있는 사람의 기준으로 팔꿈치를 바닥에 닿도록 노력을 해주세요. 무슨 말이냐면 손은 그래도 약간 닿을 수 있겠죠. 근데 손을 조금 더 앞으로 조금 더 앞으로, 앞으로, 조금 더 앞으로, 더 앞으로, 더 앞으로 짚도록 해서 이 상태에서 팔꿈치가 바닥에 닿을 수 있게. 그러면 팔꿈치가 닿는 그 과정에서 상당히 고통을 느낄 거예요. 그러면 내가 갈 수 있는 최대 각도로 가서 20초를 버팁시다. 20초. 20초라기보다 그냥 천천히 스물을 세워주세요. 해볼까요? 자, 내려갑니다. 자, 그러면 스트레칭이 잘 되는 사람들. 자, 그럼 스트레칭이 잘 되는 사람들은 목표를 뭘로 삼느냐? 자신의 배를 바닥에 닿도록 해주세요. 보세요. 자, 저를 보세요. 앞으로 기어가서 팔꿈치를 닿는 것뿐만 아니라 최대한 벌려서 자신의 배가 닿아서 하늘에서 봤을 때 흑토자가 되게, 흑토. 이 상태가 되게 만들어주세요. 자, 스트레칭 잘 되든 안 되든 20초를 버텨봅시다. 팔꿈치 붙이고 20개를 세세요. 하나, 둘, 셋, 넷. 저는 추천드리는 게 하나, 둘, 셋, 넷이 아니라 20부터 거꾸로 세우세요. 백카운트라고 하죠. 백카운트로 세봅시다. 20, 19, 18, 17, 16, 15, 14, 13, 12, 11, 10, 9, 8, 7, 6, 5, 4, 셋, 둘, 하나. 자, 일어나 주세요. 일어나 주시고, 자, 카메라 위치를 조금 바꿔봤는데요. 자, 자기 할 수 있는 최대한 내려가서 팔꿈치를 붙이고 20초를 버텼어요. 20초를 버티고, 아, 20초가 아니라 20개를 세었죠. 그 다음에 잠깐 일어났어요. 왜? 너무 고통스러우니까. 자, 앞으로 약간만 당겨서 다리를 털든지 아니면 약간 숨고르기를 해서 고통을 약간 완화를 시켜주시고, 그 다음 해야 될 게 뭐냐? 이왕 벌어진 김에 이 골반뼈를 조금 더 와이드하게 스트레칭을 시켜주기 위해서 앞으로 넘어가야 돼요. 근데 다리를 접고 한참 쉬고 난 뒤에 다시 하면 또 안 되거든요. 그래서 기왕이면 다리를 많이 벌린 김에 아까는 이만큼 벌렸으면 요만큼 조금 다시 오므려서 한 30초나 1분 정도를 쉬어주시고, 다시 한번 마음을 다잡고 앞으로 자기 최대한 늘릴 수 있는 다리 각도를 자기 최대한 늘릴 수 있을 만큼 늘린 상태에서 앞으로 팔꿈치로 엉금엉금 기어가는 거예요. 자, 이 정도라고 칩시다. 이 정도에서 뒤를 밀든 아니면 앞으로 밀든 체중을 앞으로 실어서 이 상태로 가주세요. 이렇게 이 상태로 가서 팔꿈치를 반드시, 자, 이렇게 넘어가고 난 뒤에 팔꿈치를 붙이는 거 의미가 없어요. 넘어가기 전에 각도에서 팔꿈치를 붙이면 엄청난 고통이 밀려오죠. 이 상태에서 앞으로 앞으로 포복해서 넘어가서 반드시 무릎을 펴야 돼요. 무릎을 펴서 배가 바닥에 닿고 난 뒤에, 배가 바닥에 닿기 전에는 절대 무릎을 굽히면 안 돼요. 배가 바닥에 닿고 그 다음에 자연스럽게 무릎을, 다리를 모아주는 겁니다. 이렇게 됐죠? <coughs> 이 단계를 반드시 거쳐가 주세요. 스트레칭이 잘 안 되는 사람은 동료나 선생님한테 도움을 받아서 상체를 이만큼 일으키는 것까지 도움을 받아서 그 다음에 스스로 팔꿈치를 붙여야 됩니다. 자, 스트레칭이 잘 되는 분을 위해서 들지 말고 바로 엎드리세요. 떼고 지금 이렇게 바닥에 댄 상태에서 배를 떨어뜨리지 말고 앞으로 가봅시다. 이렇게 해서 다리를 모으면 돼요. 이렇게 해서 사이드 스트레칭까지 끝났고요.